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그런데 정치가 그 문제를 풀지 못하고 있습니다. 1번, 2번 두 당만 있다 보니 반대만 해도 쉽게 반사이익 얻어서 국회의원이 됩니다. 반대만 하면 국회의원 되니까 민생 문제 해결 관심이 있겠습니까? 지금 그 문제를 국민의당이 해결하려고 합니다. 국민의당이 국회에 들어가서 3당 체제가 되면 대한민국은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20대 국회 시작되면 1번, 2번 또 버릇처럼 싸울 겁니다. 그때 국민의당은 민생 문제 해결 방법 내놓겠습니다. 눈치가 보여서 결국은 민생 문제 해결에 동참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때부터 실제로 국회가 일하는 국회, 민생 문제 해결 국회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위기 극복이 그때부터 시작되고, 그건 모두 국민의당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안산시민 여러분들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시는 선거입니다. 이번 총선은 낡은 것 그대로 두실 건지 아니면 새로운 것으로 바꾸실 것인지를 결정하시는 선거입니다. 이번 선거는 과거에 머무를 건지 아니면 새로운 미래로 나갈 것인지를 안산시민 여러분 스스로 결정하시는 선거입니다. 이대로 안 된다, 바꿔야겠다 생각하신다면 기호 3번 국민의당 지지를 호소드립니다. 제 옆에 김영환 후보가 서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당이 있기까지 저하고 김영환 의원 두 사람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김영환 의원 안철수에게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번에 꼭 당선시켜 주셔서 저 안철수와 함께 국회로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안산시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국회에 보내주시면 안산시의 발전을 위해서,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 약속 지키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